A5 스포트백 모델이고요. 사십 티디아이랑 사십 TFSI, 사십오 TFSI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는데 이건 지금 독일 내수용이라서 국내 판매되는 모델이랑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블랙 에디션인데 이렇게 좀 나올 것 같고, 범퍼 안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에어 인테이크 들어가고 디알엘도 좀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. 테일 램프랑 뭐 이렇게 전방 주간 주행 등이랑 연동돼서 사이드 미러라든가 윈도우 몰딩도 다 플레이고요. 아우디 welcome light, 사이드 scuff에 이렇게 불 들어오고 이쪽에서 뭐 전방 안개등이라든가 후방 안개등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, 이거 런칭 행사 때 김포에서 타보니까 굉장히 또 차가 스포티하고 오히려 사이공아이라든가 삼이공아이보다 오히려 전 개인적으로 에이파이브가 너무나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차가 굉장히 만족도도 높고 시승해보니까 차가 되게 괜찮고요. 보시면 뭐 adaptive cruise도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라든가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, 그리고 이거 지금 독일 내수용이기 때문에 지금 한글을 판이 안 돼 있어서 국내 판매되는 거는 좀 사양이 다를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조수석에도 조수석 디스플레이도 보실 수가 있고, 물론 저것도 옵션이지만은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 충전구 두 개, 그리고 뭐 idle stop인 거, 주행 모드 변경, 그리고 전방 카메라라든가 이런 화질도 굉장히 또 좋죠. 이런 것도 좀 A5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센터 콘솔 이런 하이 글로시 마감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그리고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뱅 앤 올룹슨 사운드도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이쁘죠? 여기도 이렇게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공조기 장치도 굉장히 좀 심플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글로브 박스 공간도 뭐 괜찮은 편이고요. 이중접합 유리도 적용이 되어 있고 모델명 적혀져 있고요. 그리고 이 열에도 이 열 아우디 welcome light 들어가 있고요. 이 열 열선 시트라든가 뭐 송풍구, C타입 충전구 온도 조절도 적용이 되어 있고, 컵홀더에도 이렇게 armrest랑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뒤에 테일 램프도 굉장히 좀 에이 세븐보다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에이 세븐보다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, 아, 디퓨저랑 이렇게 또 dual layer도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함도 많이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. 유리랑 같이 열리기 때문에 트렁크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좀 여유로운 것도 에이 파이브 모델의 특징입니다. 출고는 아마 칠월부터 될 것 같고 좀 계약하시게 되면 출고 좀 빨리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. 에이 파이브도 있고 에스 파이브도 있고 옆모습도 굉장히 또 aerodynamics 하죠. 사이공아이, 삼이공아이 하시는데 A5 스포트백을 하시는 게 뭐 당연히 좋은 것 같습니다.